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여러분, 사랑해보셨나요? 이성을 사랑하게 되면 어떤 마음일까요? 상대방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지죠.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말들을 귀 기울여 듣게 됩니다. 여기서 집중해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상대방의 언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 의미를 분명히 알 수 있을까요? 상대방의 표정과 말투, 성향, 그 사람의 환경 등을 면밀히 관찰하고 연구하는 것들이 쌓이게 되면 상대방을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결코 귀찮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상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누군가를 싫어하면 멀리하고 싶고 보면 볼수록 더 싫어집니다. 반대로 사랑하면 더 가까이 하고 싶고 더 알고 싶고 더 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오늘 말씀에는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바울과 실라를 끔찍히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과 실라가 가는 곳마다 쫓아가서 모함을 하고 예수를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끊임없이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며 괴롭힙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확증편향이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고 싫어하는 것은 배척합니다. 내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옳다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자신과 다른 사람을 틀렸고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확증 편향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사랑한다고 자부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지금껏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것과 다르기 때문에 틀렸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그렇게 싫어하고 예수를 전할 때마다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겁니다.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 라는 생각과 함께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또 등장합니다. 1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에 있는 성도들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에 대해 더 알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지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모습은요, 말씀을 의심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더욱 깊이 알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는 일들입니다. 확증 편향에 빠진 유대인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부흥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자라가고 또 그것을 전하게 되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장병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사랑하시나요? 말씀을 사랑해서 더 가까이 하고 싶고 알고 싶고 보고 싶으신가요? 베레아 성도들의 사모함이 우리의 사모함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겸손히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확증 편향에 빠져 오만한 자세로 나와 다른 이들을 틀렸다고 정죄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겸손한 자세로 더 알아가고 연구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인생이 되고 그 사랑 기억하며 베푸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